합니다. 저희 Brightics AI는 저 앞에 나온 것처럼 그리고 이름에 있는 것처럼 AI 플랫폼의 명칭이죠. 그래서 먼저 AI의 좀 동향을 좀 보면 저희가 일단 B2C랑 B2B랑 이렇게 나눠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B2C는 뭐 말 그대로 개인 사용자죠. 그러다 보니까 뭐 개인용 시스템, 뭐 특히 이제 스마트폰이라던가 뭐 가정용 전자기기들 아니면 개인이 소유한 자동차들에서 실행이 되는 이런 AI고요. 보통 이제 뭐 일반 기기에서 나오다 보니까 뭐 음악이라던가 영화라던가 그리고 개인이 뭐 이렇게 스마트폰의 웹사이트에서 검색하는 검색 정보들이 데이터가 될 거고요. 대부분 요 데이터들을 가지고 뭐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뭐 개인한테 일정을 알려준다거나 뭐 그런 것들. 그래서 뭐 밑에 보시면 아마존의 알렉사처럼 뭐 개인 비서라던가 아니면 사진을 분류하고 제품을 추천해주는 요런 데 이제 활용이 되고요. B2B는 이제 기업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 기업용 시스템이죠. 뭐 경영정보 시스템이라던가 뭐 사내 인트라넷 같은 데 활용이 되고 대부분 기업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생산이라던가 구매라던가 뭐 고객 지원 아니면 뭐 사내 이제 인사 정보 같은 것들을 가지고 업무를 어떻게 하면은 인공지능을 가지고 이렇게 지능화해서 어떻게 하면 생산성을 더 이렇게 혁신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목표로 뭐 저희 저 옆에 이제 또 같이 설명이 되는 전시가 되어 있는 브라이티 같은 뭐 업무 비서라던가 아니면 옆에 넥스플랜트 같이 공장에서 발생하는 뭐 불량들을 이렇게 검출해내고 분석하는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저희 SDS AI의 서비스 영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석과 보시면 죄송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분석과 시각과 그다음에 대화형 AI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분석은 일반적인 저희 그냥 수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앞으로의 미래를 예측하거나 또 과거의 패턴들을 분석하는 이런 데 사용이 되고요. 시각은 뭐 잘 아시는 거 저 옆에 또 나와 있죠. 이미지라든가 동영상을 분석해서 이런 데 이제 뭐 개체 인식을 하고 장면을 이해하는 이런 데 사용이 되고요. 대화형 AI는 뭐 이렇게 사람이 대화하는 이런 자연어를 분석을 해서 그 컴퓨터가 사람과 같이 이렇게 마치 사람과 사람이 대화하듯이 사람과 컴퓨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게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분석형 AI를 좀 보시면요. 밑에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이렇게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분석 속도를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메모리 컴퓨팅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메모리에 데이터를 올려놓고 메모리에 있는 정보들을 가지고 빨리 컴퓨팅을 하게 되고요. 그 밖에도 뭐 텍스트를 저장하고 검색하는 플랫폼들, 그리고 뭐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딥러닝을 이제 분산 처리하기 위한 이런 기본적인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그 위에 저희 SDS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런 분석 알고리즘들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알고리즘들을 가지고 전문적인 분석가분들이 직접 분석을 하셔도 되고요. 또 그렇게 분석을 이렇게 분석을 하시려면 뭐 통계라든가 이런 뭐 전문적인 지식이 있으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는 그냥 일반 고객분들은 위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또 있습니다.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상을 감지한다거나, 그리고 판매의 수요를 예측한다거나, 뭐 결함을 분석한다거나, 아까 보신 그 시연처럼 뭐 얼굴이라든가 사물을 인식하는 이런 서비스들이 이미 이런 분석 알고리즘들을 통해서 다 이미 자체적으로 개발돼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분석 능력이 전문적으로 없으신 분들은 저런 서비스들을 이용을 해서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맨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데이터라고 하면 DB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말하죠. 그래서 DB에 있는 데이터들, 아니면 뭐 이렇게 CSV 파일들, 아니면 분산 데이터들, 아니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페이스북이라던가 뭐 이런 SNS 데이터들을 전부 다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런 데이터들을 쭉 이런 저희 Brightics AI 플랫폼에서 분석을 하게 되면 그런 기능, 또 나머지 결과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휴대폰이나 뭐 개인 PC에서 이렇게 레포트형으로 다 분석 결과를 보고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Brightics AI에는 이렇게 지금 빨갛게 위에 표시된 것처럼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고 똑똑하고 빠르게 분석하는 플랫폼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 나와 있는 키워드의 쉽고에 보시면 아까 제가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데이터를 쉽게 분석할 수 있는 이런 그 알고리즘들을 다, 알고리즘과 서비스를 다 탑재하고 있어서 굳이 분석을 잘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저희 서비스를 써서 뭐 쉽게 이렇게 분석 모델링을 자동화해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미 데이터랑 그 내가 결과를 얻고자 하는 목적에 맞는 그런 서비스형 알고리즘들을 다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똑똑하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분석 솔루션, 분석 그 알고리즘들을 가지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 이런 그 AI를 위해서 들어가는 데이터들은 굉장히 방대해요. 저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라던가 사람이 말하는 이런 대화의 내용들이 다 이제 방대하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데이터들을 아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고성능 확장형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몇 가지 특징을 좀 보시면, 저희가 분석 모델링 자동화라고 했는데 저희가 분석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제가 뭐 여기 이제 분석을 쭉 하고 뭔가 결과를 얻고 싶겠죠. 예를 들면 내 갖고 있는 스마트폰이 앞으로 얼마나 팔릴지 미리 예측하고 싶잖아요. 그게 예측이 가능해야 또 그 핸드폰을 얼마큼 뭐 미리 만들어 놓을지 이런 것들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앞으로 내 제품이 얼마큼 팔릴지를 분석하고 싶은데 그 분석하는 알고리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전문적으로 이런 통계 지식을 갖고 계신 분들도 각종 알고리즘들의 파라미터들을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사용하시면서 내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선 어떤 알고리즘에 어떤 파라미터를 써야 되는지 계속 반복해서 작업을 하세요. 그리고 이런 어떤 알고리즘에 어떤 파라미터를 써야 되는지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위에 보시는 것처럼 Autonomous Analytics라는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분석을 하고 싶은 목적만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그 목적에 가장 어떤 알고리즘에 어떤 파라미터가 가장 잘 맞는지를 저희 플랫폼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찾아주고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분석 전문가가 2명 이상 이렇게 2주에서 3개월씩 계속 알고리즘을 써보고 파라미터를 또 찾아보고 이런 시간이 걸리는 걸 저희는 그냥 일반, 굳이 이렇게 전문가가 아니셔도 그냥 일반 업무 담당자가 한 2시간 정도만 저희 Brightics를 사용하시면 가장 적합한 분석 결과를 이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추천, 요 밑에가 요 지금 두 번째 열이 다 추천 알고리즘이고, 그 알고리즘을 썼을 때 어떤 파라미터들이 이렇게 가장 좋은지를 랭킹을 저 1등부터 이렇게 쭉 추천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앞에 보셨던 이런 거는 사실 이제 분석을 이제 뭔가 직접 하시는 게 되고, 이런 분석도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희가 저런 각종 알고리즘들을 가지고 뭐 제조라든가 판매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뭐 의료에 적합한 이런 분석 솔루션 그 서비스 알고리즘들을 최적화된 알고리즘들을 다 탑재하고 있어서 이런 알고리즘들만 사용을 하시면 그냥 내가 데이터만 넣고 그 알고리즘들을 돌리시면 제가 원하는 결과를 이렇게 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AI에 다 들어가는 그 인풋 분석을 위해서 들어가는 소스 데이터들은 워낙에 이제 양이 많기 때문에 이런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기 위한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렇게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는 것처럼 뭐 예전에 뭐 그 타사에서 이렇게 3시간 이상 이렇게 돌아갔던 알고리즘들이 저희 플랫폼에서는 뭐 이렇게 20배 정도 빠른 속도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되어 있고요. 각 이런 모듈들은, 각 분석을 위한 모듈들은 다 이렇게 레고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요 내가 필요한 모듈들만 이렇게 저희 플랫폼에 꽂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Brightics 시연은 여기서는 하지 않을 거고요. 요 시연은 저희 저쪽 끝에 부스에 오시면 실제로 저희 그 관계사의 빌딩에서 실제로 전력이 얼마나 앞으로 사용될 건지 이것들을 다 예측하는 이런 모델을 돌리고, 그래서 전력이 이만큼 사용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전력을 이렇게 절감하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레포트를 실제로 만들어 놓는 과정들을 이렇게 시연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시연은 저쪽 부스에 와서 한 번씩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준비한 미니 강연은 여기까지인데 조금 뭐 이렇게 설명이 좀 제가 좀 어렵게 했거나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이 강연이 끝나고 마찬가지 저쪽 부스에 오셔서 저희한테 이렇게 좀 뭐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면 저희가 또 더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